셀프 네일 꿀템 소개 영상입니다. 오피아이, 리빙홈, 벨오브제, 메이브라운, 미성 제품 후기를 솔직하게 담았습니다. 셀프 네일에 필요한 제품 정보를 얻어가세요. 5위입니다. 오피아이 엣지 지브라 파일로 손톱 관리를 즐겁게 시작해보세요. 180 grit의 섬세함과 혼합 색상의 세련됨으로 완벽한 네일 케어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지금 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리빙홈디테일 휴대용 손톱깎이 7종 세트. 놀라운 할인으로 만나보세요. 58% 파격 할인가에 완벽한 네일 케어를 위한 7종 세트를 4,400원에 득템하세요. 지금 바로 꼼꼼한 관리를 시작해보세요. 3위입니다. 벨오브제 네일 우드스틱 2세트 200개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31% 할인 혜택으로 7,900원에 득템하세요. 꼼꼼한 네일 케어를 위한 필수템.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메이브라운 전문가용 네일니퍼로 손톱 관리를 시작해보세요. 섬세한 미세날로 깔끔하고 완벽한 케어가 가능합니다. 15,000원으로 뛰어난 품질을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미성메탈 큐티클깍이 3개 지갑 케이스 놀라운 52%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네일케어 도구를 5,100원에 득템할 기회. 꼼꼼한 케어를 위한 완벽.